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까? 성경에는요, 돈 잘 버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를 깊이 묵상한다면 유대인들과 같은 그런 깨달음을 우리도 얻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죄는 대가를 치러야만 용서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또한 죄의 대가는 생명을 바쳐야만 지불될 수 있는 엄중한 것이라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서 우리는 이런 신앙적인 의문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확신하였지만은 여전히 내 마음속에는 욕망이 꿈틀거리고 죄성이 남아있는데 의롭게 되었다고 말할 수가 있을까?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의로 여김을 받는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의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실제로 의로운 것이 아니라 의롭다고 인정받는다는 뜻입니다. 눈이 오면은요, 오, 세상이 눈으로 덮이지요. 눈 덮인 온 세상은 깨끗해 보입니다. 사람들이 아침에 문을 열고 창문을 열고 들판을 내다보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와, 천지가 깨끗하다. 온 세상이 희어졌어. 그러나 진짜 깨끗할까요? 어, 아닙니다. 그 눈 밑에는요, 개구리 죽은 것, 떨어진 고무신자, 개똥, 항아리 깨진 것, 기저귀 버린 것, 온갖 지저분한 것이 다 있어요. 그렇지만은 겉보기는 깨끗해 보이죠. 이처럼 신자의 내면 속에는 여전히 더럽고 지저분한 죄성이 있습니다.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덮인 우리를 보고 참 깨끗하구나, 깨끗하구나 내 아들, 깨끗하구나 내 딸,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의 확신에 흔들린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의인이란 말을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을 보면은, 내 말을 보면은, 내 행동을 보면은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의롭다고 말할 수가 있겠는가? 나는 아직 멀었어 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속임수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것은 우리가 본질상 의롭기 때문이 아닙니다. 죄인이지만 죄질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의롭다고 봐주시기에 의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존 웨슬리는요, 의인과 성화라는 개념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롭다함이 무엇입니까? 의롭다함은 실제로 올바르고 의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화입니다. 즉 의롭다 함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의 아들을 통하여, 그래서 for us라고 썼어요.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룬 일 통하여 행해 주신 것을 의미하며, 성화는 하나님께서 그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 속에, in us, 우리 속에서 해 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까? 성경에는요, 돈 잘 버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공부 잘한 사람이 행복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것을 용서받고 그 죄가 가려지고 주께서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사람은 복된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행복을 다윗이 경험했고 이 행복을 바울 사도가 경험했습니다.